얍마이무. 브금이 씨발 예전에 무슨 펭귄 모험 같네.
27개월 구독한 내가
브금 뭐냐 이거? 게임 시작. 씨발 존나 무서워. 뒤에 대가리 존나 크고 눈 존나 크고 뭐야 이거? 아니야, 기계에 좀. W 앞으로 프레스 누르면서 스페이스. 야, 모션이 약간 그 예전에 그 카트 타고 목적지 도달하는 게임 그거랑 약간 비슷하다. 약간 핸드 시뮬레이터 느낌 많이 난다. 스페이스바 누르고 있으면은, 안 누르고 있으면 여기 이러고 있고, 누르고 있으면 계속 올라가네. 오케이. W 올라가고. 튜토리얼 같아 이거는? 존나 쉬운데? 나 간단한데? <laughs> 간단한데? 여기까지 올라오고 D 누르고 점프 위로 하고 다시 올라오고. X는 뭐야? 구르기. 구르기도 있어? 근데 구르기 누르면 이게 안 되는데?
마치 보엘등에 탄 야얌님 같네요.
점프. 아! 아! 이게 X 누르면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밑에 거 잡는 거야. 구르기도 되고 밑에 맨 땅에서 했을 땐 구르기고 밑에 뭐가 이렇게 걸리게 있으면은 그거 잡는 거네. 떨어지면서. 맞죠? 뭔가 기능이 많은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얼핏 좀 보이는데. 잠깐만, 여기 카린탑이야? <laughs> 좋됐다. 좀 얼핏 보이는데 좀. 어? 뭐야? 여기가 최대인가봐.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뭐야? 여기는 옆, 뭐야? 어? A 눌렀는데 왜 오른쪽으로 가지? 이게 최대인가봐. 여기서 올라가야 되나봐. 맞네. 왼쪽으로 더 가니까 무슨 버그같이 막 안 올라갔어. 올라가지고. 능지가 아니라 나는 정면을 바라보고 올라가야 되는 줄 알았지. 선두 먹으러 가는겨? 됐어, 됐어.
1분 뒤 야 옆으로 가는 키가 뭐였지?
저 보이는 게 끝인 거겠지?
매달리는 게 뭐였지? 뭐였지?
저기까지가 끝인 거 간단한 걸로 아는데 내가 이 게임.
뭐였지? 뭐긴.
현황이죠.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건 스페이스바 안 야, 근데 이거 모션이 진짜 약간, 어? 아, 착각이었구나. 어? 뭐야? 줄었다가 없어졌다가 나오는 거 맞지? 버튼 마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갔다가 옆으로 뛰고 여기까지는 괜찮아. 여기는 안 떨어져. 야, 근데 이건 떨어지면은 그냥 오케이. 근데 쉬워가지고 떨어질 일 없을 것 같아. 기다려봐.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어? 뭐야, 왜 안 해? 어? 대각선이 아니라 그냥 D 누르고 점프인가? 대각선 점프는 내가 배운 적이 없으니까, 그지? 옆으로 누르고 바로 가. 그래도 그 X를 배워가지고 다행이네. 좆될 뻔했어. 해주고 점프 뛰고 바로 뒤로 뒤 누르고 됐어. 뛰고 대각선 점프가 아니라 D 누르고 점프야. 이것도 대각선 아니고 그냥 위로 위로 왔을 때 같아. 경찰차는 뭐야? 이게 얘가 빠져가 나갔을 때? 그치. 쟤한테 매달리는 게 아니라? 아, 쉬운데 이건? 오케이. 판정 어느 정도인지 알았다. 뭐야?
원피스 초파편에서 루피가 나미 업고 절벽 오르는 거 생각나면 이냐?
뭐야? 왜 손을 놓지? 어, 뭐야, 뭐지?
여자가 무거워, 경찰차, 합리적이심.
아, 땀나, 씨발. <laughs> 아, 이게 뭐라고 땀나, 씨발. 잠깐만. 아니야, 손 놓고 그런 건 상관없는데? 저 위에는? 아, 점프 뛰면서 가는 건가? 스페이스바 계속 누르면서 가는 건가? 저기는? 올라갈 때 스페이스바 누르고? 그런 건가? 바로 뛰어? 어? 손을 놔버려! 아, 뭐야? 아니, 왜 손을 놓지?
글쎄요.
오케이. 경찰차에 부딪히면은 바로 그냥 태초구나. 오케이. 오케이. 부딪히면은 바로 그냥 가차없이 그냥 떨어지는구나. 오케이. 내가 뭐 밑에를 잡고 뭐 떨어지면서 잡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아예 떨어지네. 어, 오케이.
근데 계속 매달려있는 저 여자가 팔힘 개쩌는 거 같은데.
<laughs> 아니 씨발, 이 사람도 이 남자도 맨몸 운동 거의 권위자야.
일요일 저녁에 yapyap 게임 하는 거 보면 치킨이나 시켜 먹어야겠다.
뭐야! 아이 씨발. 아니 똑같이 뛰었는데 왜 이렇게 멀리 뛰냐? 힘 조절, 힘이 넘치나봐 이 새끼.
아이고 이상하다. 뭐야?
소리 너무 커. 어, 듣기 싫어 씨발. <laughs> 씨발 나도 듣기 싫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뛰어. 됐어. 가, 가, 오른쪽으로 가. 됐어.
후, 1시간 뒤에 도핑 존나 해서 부스 뿌옇게 됨.
됐어. 됐어.
급하게 하지마. 급하게 하지마.
김성태 개새끼야 똑바로 안 하냐.
됐어. 올라가고 나올 거야. 그때 뛰어.
김성태
들어가고 나올 거야. 시간 충분해. 들어가고 나올 거야.
안 하냐.
지금! 지금 바로 점프 점프! 미친 새끼야! 다시 오른쪽으로. 나오고 점프! 점프! 점프!
김성태 개새끼.
오른쪽으로. 미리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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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잠깐만. 미리 점프! 미리 점프!
10시 전까지 깨면 납개너의 추억 아메리카노 폰 올림.
됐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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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진짜 이상해! 아, 이상해, 이거! 아, 이거 이상하다, 진짜로? 아니, 이상하다? 뭐야! 아이, 씨발, 뭐! 아니! 아, 나 진짜 실수했다. 아니, 씨발, 병신이 됐다. 아니, X를 눌러야 되는데, 배워놓고. 아, 씨. 아래로 점프를 뛰었어, 이렇게. 아, 여기선 또 안 돼, 사다리에선? 이렇게 했어. 아, 씨발. 아니, 이걸 또 넣어놓은 게 좀 족같네, 진짜. 아니, 이런 기능을 또 넣어놨어. 아래 방향 보면서 점프 뛰는 걸. 아니, 굳이 아래 방향 점프를 하면 되는데 밑에 떨어지는 걸 왜 press X로 했나 했더니 이 개새끼들이 깊은 뜻이 있었네. 어? 아, 킹받으라고 개 같은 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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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기까지는 괜찮아? 어우, 씨야, 땀나! 아, 좆됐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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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면 돼, 따라가면 돼. 이거 철퇴 따라가면 돼. 철퇴 따라가면 돼.
성태님 얼마 채우면 빤스런 하시나요? 빨리 닥소 보고 싶은데 알려주세요.
얼마 있으신데요? 됐어? 여기까진 안전해. 여기까진 안전해. 어? 어? 이거 좀 이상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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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떻게 되지? 어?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어? 이걸 어떻게 하지? 어? 저걸 어떻게 하지?
아까리.
아니, 씨발. 아가리 닥쳐, 개새끼야. <laughs> 씨발. 씨발, 뭐야, 뭐야, 이씨.
동안 뭐한 거야?
왜 올라가 여기를 미친놈아. 뭐야 이 새끼 마임한다. 왜 이래? 얘 뭐야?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오늘은 빡쳐서 트위치 샌드백이랑 싸우는 거 볼 수 있나요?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야 어떻게 이거?
야밤님이 질 거 같아서 안 싸운다는
아, 이거 진짜 이상하다. 아니, 진짜 이상하다. 이거 어떻게?
5초 드릴게요. 욕하세요. 씨발. 5초만 드릴 테니까 욕하세요. 5초 지나면 안 돼요. 눈 감고 있을 테니까 욕하세요. 5초만.
뒤로 뛰어, 뒤로 뛰어.
씨발 족같네 이 개새끼가. 씨발 진짜 귀싸대기 존나 때리고 싶네.
그만해주세요.
아니 이거 씨발 뒤로 뛰어야 되나? 뒤로 점프도 안 되고 아예 점프가 안 뛰어지는데? 아 씨발. 와 이거 씨발 만약에 마지막 구간 가가지고 저지랄하면 진짜. 아니 진짜 버그 존나 많아. 10도 게임 이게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2,000원짜리 게임이야. 2,000원짜리. 가성비 좆대긴 해. 어. 킹성비긴 해.
아 씨발 이게 뭔데!
아, 깜짝아.
아 뭐냐고!
아, 로아 할 때다, 로아 할 때. <laughs> 이거 뭐야. 이때 그때다. 레바투스다, 레바투스 맞지? 레바노스인가? 레바노스인가? 레바노스 맞다, 레바노스. 맞아, 맞아. 맞아, 레바노스 잡을 때. 밑에 그거 장판 껴가지고.
오빠 곧 1주년인데.
내려올 때. 제발, 제발, 제발! 아씨!
계속 얘기했잖아요.
아씨!
직전이라고 제가 발전이 있는 거예요. 이보세요. 족밥이네, 병신이네 이러고 그냥
아니, 씨발, 또 안 나와.
그 집으로 가셨잖아요.
씨발, 떨어지면 리게임 해야 돼. 재부팅 해야 돼, 떨어지면. 개 같은 거.
이 반동 새끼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죽이시오. 반동은 죽어야 합니다. 죽이시오!
씨발, 무슨 인민재판처럼.
이 반동 새끼를
<laughs> 무슨 레미제라블이랑, 씨발.
김성태 개새끼야 똑바로 안 하냐.
나? 나였어? 나였어, 씨발. 나였어? 나야? 나 죽이라고? 내가 왜 반동 새끼야? 내가 뭐 했다고, 씨발. 뭘 똑바로, 나 똑바로 했어. 뭘 똑바로 해.
나를 바라봐요. 그저 그대의 곁에서 함께이고 싶은 맘뿐이라고. 다신 그댈 놓지 않을게요.
저때 목 상태가 안 좋았대.
끝없이 내린
근데 마지막에 씩 웃지는 말았어야 됐어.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마탱이가 갔어.
아, 소떡 먹고 싶어. 아, 뭐해 또! 아, 또 마이마네 이 새끼 또 씨발! 뭐야? 세게 누르니까 또 떨어져? 소떡 시켜야겠다. 나 식혜 시켜야 돼 여기 또. 아, 또 지랄? 아, 또 지랄? 아, 옌병? 지랄? 어? 뭐야 이거? 왜 안 올라가?
김성태 개 똑바로 안 하고.
아니 뭐야 이거 진짜 도대체. 아, 버그가 너무 많아. 아까는 어떻게 떨어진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뒤에 탄 새끼 존나 소름이야. 개 무서워 진짜. 이거 봐봐.
577 님입니다.
77. 네.
3만 원.
아, 그거네.
그리고 방금 후원해주신 분도 있는데 성난성 뭐야, 잠시만.
나는 설마 했어.
그거 읽으시면 안 돼요. 그거를
잠시만요.
원래 방송에
아.
뭐 되겠죠. 아, 밑에 있는데 뭐 어때? 뭐 자기가 알아서 하겠죠. 뭐 뭐, 네, 뭐 되겠죠.
나 설마 했어.
그 삼성맨을 읽으시면 안 되죠.
저때 그래도 그 공방 재미는 있었는데.
도서관이 좋아요. 씨발 야동을 읽을 수 있거든요. 몰래 야설책을 가져와서 읽으면 그 스릴이 아주 짱이랍니다.
<laughs> 뭐래 씨.
아, 제 동생이네요. 씨발 얼굴도 족같으네.
<laughs>
오빠 이거 좀 봐. 아유 씨발 얼굴도 개 오동년이 동방신기 빠순이는. 아유. 오빠 뭐라 그랬어?
말 존나 심하게 해, 씨발.
아니야 씨발.
야, 말 존나 심하게 해, 뭐야.
이거 봐요 레드. 저 레드도 모르는 년이에요. 참 병신 같죠? 예.
말 존나 심하게 해. 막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뭐 다 건드네 <laughs> 씨발.
어떻게 된 거야?
좆됐다 좆됐다.
뭘 어떻게 한 거야?
아, 씨벌.
난 아니야. 네 잘못이야. 내 잘못? 네 잘못이야. 나 때문이라고? 다 너 때문이야. 그런가? 다 너 때문이야.
그런가 뭐야 이거 스폰지밥이야?
그런가? 짜증이 두 배로 나는데. 진정해. 짜증이 두 배로 나는데.
이거 저긴가?
진정하라고.
오거마기? 오거마기? 킹조 같은데 약간? 누가 엎어있는 거냐고?
손절이 들으셨네요.
사라!
허허.
대가리 존나 커요. 눈도 존나 크고 개무서워.
야밤님 궁금한 게 도대체 어디서 귀신같이 이런 똥겜을 찾아오시는 거예요?
컷신처럼 달라붙어. 아니, 투게더에 추천해 주셨던데? 아니, 씨. 아, 또 지랄이네, 이 새끼. 아, 왜 이래? 아니, 왜 이래? 아, 씨발. 아니, 리셋이 없어. 이건 병신같이 뭐야, 이거. 아니, 씨발. 아, 저기 올 때까지는 할래. 마라탕. 안 돼! 내려가고, 지금 갔다가, 저기 내려올 때 바로 점프. 바로 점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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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됐어. 기다리면 되는구나, 어차피.
지금 탑스트리머로 가는 길을 표현한 게임인가요?
아니요, 그냥 개칩똥게임이에요. 뭐야? 설마? 어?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gave it away.
어, 씨발, 버그인 줄 깜짝. 벌써 왔어? 10시 도착이라 그랬는데? 10시 5분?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안 돼, 오즈. 탔지? 어, 이리 와. 안 돼. 아, 너 한타지 또. 아니, 이 새끼. 아니, 속박 풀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풀리니까 아주 그냥 난동 부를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6개까지 차야겠어. 안 되겠어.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네. 가만히 있으세요. 안 돼요. 아파, 아파. 오자, 아파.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네.